애니메이션 역사상 가장 절망적인 해피엔딩. 그것은 바로 팀 버튼 제작 쉐인 액커 감독의 이천구 년도 영화 나인입니다. 이 작품은 타락한 기계들로 인해 인류를 포함한 모든 생명체가 멸종한 세계를 배경으로 한 과학자의 영혼을 나눠 가진 아홉 개의 인형의 이야기를 다룬 포스트 아포칼립스 애니메이션인데요. 동명의 학생 프로젝트 단편 애니에 매료된 팀 버튼이 제작자로 참여, 팔십 분짜리 장편 영화로 재탄생되었죠. 사실 이 애니메이션은 삼천만 달러의 제작비에 매출은 사천팔백만 달러 남짓, 로튼토마토도 오십칠 퍼센트에 그치며 흥행과 비평 양쪽 모두에서 좋은 성과를 낸 작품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 결말만큼은 충격적일 정도로 강렬했죠. 영화의 마지막, 살아남은 인형들은 특별한 기계장치를 이용해 희생된 동료들의 영혼을 해방합니다. 그들의 영혼이 하늘로 올라간 후 폐허가 된 세상에 비가 내리기 시작하는데요. 그리고 빗방울 속에 가득한 발광성 박테리아를 보여주며 영화는 끝을 맺습니다. 수십억 년에 달하는 지구 생명의 역사를 미생물 단계부터 다시 시작하기 위한 첫 발을 내디딘 것이죠. 앞서 언급했듯 이 영화는 개봉 당시 깊이가 부족한 스토리와 캐릭터성을 지적받으며 좋은 평가를 받진 못했습니다. 개인적으로도 십일 분짜리 애니를 팔십 분으로 늘리는 과정에서 전개가 상당히 루즈해졌다고 느꼈고요. 그러나 이 작품이 마지막에 보여준 이 절망적인 해피엔딩만큼은 영화를 본 지 십 년이 넘은 지금까지도 강렬히 기억에 남아있습니다. 분노와 파괴가 전 세계를 뒤덮어 그 어느 때보다도 재건과 회복의 메시지가 필요한 지금 시대에 더더욱이요. 영화 나인의 마지막 대사를 들려드리며 영상을 마칩니다.
But this world is ours now. It's what we make of it.
그러면 지금까지 얕은 생각이었습니다.